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정보알림이 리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누군가에겐 쉽지만 누군가에겐 부담된다는 부동산 임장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혹시 이런 의문을 가지지 않으셨나요? 첫째로 부동산 임장 왜 가는 걸까요? 둘째로 임장을 가긴 했는데 뭘 봐야 할까요? 셋째로 부동산 공인중개소에서 뭘 물어봐야 하나요? 누군가에게 묻고 싶지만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 최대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시죠. 부동산에 대해 유튜브 영상이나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임장을 꼭 가야 한다고들 많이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서 알려드리는 임장은 공인중개사를 통한 아파트 일반 매매나 경매를 입찰을 통한 매입을 하기 위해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확인하는 것을 중점으로 합니다. 그러니 사전에 네이버나 부동산 어플을 이용해서 주변 현황조사 후 임장에 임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부동산 어플을 활용한 현황조사 방법은 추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임장 순서를 정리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은 물건을 보겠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두세 건 정도의 물건을 보겠다는 생각으로 물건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한 지역에서 다 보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은평구에서 한 건, 강서구에서 한 건 이렇게 보시는 게 좋고, 가능하다면 임장 물건들의 평수, 층, 향이 비슷한 물건으로 보시는 게 서로 비교도 되고 파악하시기 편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경매 정보지나 네이버 부동산에서 내부 상태에 대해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경매라면 해당 물건에 방문해서 내부를 가능하면 확인해봐야 합니다. 이게 말은 쉬운데 막상 초인종을 누르는 일이 입문자분들에게는 부담이 됩니다. 허나 반드시 넘어야 할 것이니 꼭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경매 입문자들은 가격이 저렴한 빌라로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렴한 빌라는 아파트와 달리 개별성이 강해 도면과 내부가 다를 수도 있고 관리가 부실하여 추가로 수리 비용이 얼마나 더 들어갈지를 판단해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확인이 불가능하다면 구조가 비슷한 윗집이나 아랫집을 방문해 보시고 외부 샤시 상태나 옥상 방수 등 주변 확인 가능한 것들로부터 유추하셔야 합니다. 내부 확인을 못했을 때는 예상 인테리어, 수리 비용을 보수적으로 잡아야 해서 경매 낙찰가를 높게 잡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조사한 전입세대 열람원의 인원이 거주하는지도 알아보아야 합니다. 전입세대 열람원 인원이 아닌 다른 사람이 거주한다면 권리관계가 복잡해서 생각지도 못한 추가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만약 방문 시간에 거주자가 없다면 우편함에 우편물 이름을 확인해서 거주자를 추정해보기라도 해야 합니다. 우리의 돈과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추가로 해당 물건이 아파트, 오피스텔, 상가와 같이 관리실이 있는 세대가 큰 단지라고 하면 해당 물건의 관리비에 대해 꼭 알아보아야 합니다. 경매 낙찰 물건의 경우에는 최근 3년간의 공용구간 관리비에 대해서는 낙찰자 부담입니다. 많은 곳은 몇 천만 원씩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사전조사에서 몰랐던 해당 물건 주변의 호재나 편의사항에 대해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여기 재건축 재개발 이야기는 있나요? 하면서 물어보시면 관리소장님 성향에 따라서 꽤나 좋은 정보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현장에서 물건을 조사하셨다면 이제 임장 물건의 시세를 조사해야 합니다. 감정평가서에서 조사한 금액은 보통 6개월에서 1년 전 시세인 경우가 허다하므로 현재 우리가 입찰 또는 매입할 때의 가격은 어떤지 현장에서 알아봐야 합니다. 아참, 혹시 주변 지하철이나 도로, 학교, 상권은 확인 안 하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 부동산 어플을 이용하면 이러한 사실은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현장에서 확인해야 할 것만 확인할 겁니다. 괜히 물건지에서 지하철까지 시간 재서 걸어보고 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이버 다음 지도를 이용하면 도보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주변 상권, 학원가 등은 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장하는 물건의 시세는 그 주변 부동산이 가장 정확하고 변화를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전문 투자자가 아니고서는 부동산에 방문할 일이 일반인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일도 압니다. 몇 가지 사항만 유념하면 시세 조사를 빠르고 정확하게 끝내실 수 있습니다. 일단 메모보다는 핸드폰 녹음 기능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부동산 들어가기 전에 녹음기 어플을 켜놓고 들어가셔서 녹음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 내가 질문한 질문에 대한 피드백이나 중요 사항 복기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괜히 열심히 하겠다고 공인중개사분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바로 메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공인중개사분들은 공부하러 온 거구나 사러 온 사람이 아니라고 판단해버려서 시세조사나 주변 사항에 대해 듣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항으로 공인중개사분이 이야기를 많이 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그 지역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 잘 아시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신나서 이야기 잘하게끔 추임새를 넣거나 어려운 용어가 나와도 아는 것처럼 표정만 잘 지으시면 됩니다. 혹시 몰랐던 용어는 나중에 나와서 검색해보면 됩니다. 그리고 경매물건 시세조사가 아닌 주변 부동산 전반적인 시세조사라면 내 가용 금액이 얼마나 된다고 할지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해두고 공인중개사분을 만나는 게 좋습니다. 돈이 많냐 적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예산을 알아야 공인중개사분들이 물건 추천을 하기 쉽고 더 많이 이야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입문자분들은 부동산 가서 시세 파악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시작하냐고도 물어보시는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경매 물건 시세 분석이라면 어디 빌라, 어디 아파트 몇 호가 경매 나왔는데 시세를 알고 싶다고 물으셔도 됩니다. 좀 더 숙달되신다면 부동산 소장님에게 제가 여길 낙찰받으면 얼마 정도의 매매 또는 전세 맞춰주실 수 있냐고 정확하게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그게 시간도 절약하고 하루에 4-5군데 부동산을 돌아봐야 하므로 빠르게 필요한 정보를 캐치하기에도 좋습니다. 간혹 어떤 부동산에서는 알려주지도 않고 무시당하기도 합니다. 무시당했다고 기죽으실 필요 없고 바로 다음 부동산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다른 어떤 부동산은 사람들이 그 물건에 대해 많이 와서 물어봤다든지 거긴 물이 샌다든지 하는 정보도 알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많으니까요. 허나 중요한 점은 반드시 시세 조사는 세 군데 이상 하셔서 교차 확인해 주시고 부족하다 싶으면 두 군데 정도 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으로 보면 다 하실 수 있을 듯 하지만 막상 현장에 나가면 기억이 안 나고 꼭 봐야 할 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정 링크에 임장 시 챙겨야 할 체크리스트를 연결해 두었습니다. 임장 가실 때 챙겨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한 번의 시도로 유튜브에 나오는 분들처럼 잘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공유해드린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확인해보면서 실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임장을 갔다 오시거나 나가실 예정이시거나 갔다 오셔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질문 남겨주세요. 영상에 담지 못하는 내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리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